태고종도 종단 내 사찰 수해 현황을 조사하고 지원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제28대 총무원장 취임식 후 첫 종무회의를 주관한 상진 스님이 수해 지원 대책 마련과 함께 혁신과 화합을 위한 종단 기조에 각 부서의 책임 있는 종무를 당부했습니다. 하경목 기자입니다.
태고종 제28대 총무원장 상진 스님이 어제 공식 취임 이후 첫 종무회의를 열었습니다. 각 부실장의 업무를 보고받은 상진 스님은 혁신과 화합을 위한 종단 기조에 각 부서의 책임 있는 종무행정을 당부했습니다.
태고종이 진보해 갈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을 이번에 이 취임법회에서 하신 것처럼 그렇게 한다면 아마 우리 종단이 새로운 어떤 모습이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경북과 충북 지역의 종단 사찰 수해 피해 파악과 지원 방안 등 종단의 빠른 대응 조치도 주문했습니다. 총무원은 한 차례 전국 사찰의 피해 상황 파악을 위한 공문을 발송한 데 이어 현장 방문과 복구를 위한 모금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여러 지역에 그 재난이 발생했는데 태고종 및 종도 사찰을 빨리 파악해서 각 교구 종무원과 협력을 하여 빠른 복구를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난 집행부의 안정화의 순풍을 타고 새로운 여정을 시작한 제28대 집행부는 업무의 연속성에 방점을 뒀습니다. 더불어 업무의 효율성을 높일 통합과 이관, 지방 종무원의 역할 강화도 속도감 있게 추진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교무부와 통합을 하는 걸로 하셔서 그 교무부 업무나 모든 부분들을 지금 확대하시고자 합니다. 태고종의 교무부나 모든 교육적인 부분이나 그런 부분들이 더욱 발전하고 크게 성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종도 화합에 우선을 뒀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고소고발 사건이 보면은 종도 간의 불협화음을 서로 지방에서 그걸 못 참고 고소를 하고 고발을 하는데, 어찌됐든 사건이 들어오면 사안을 살펴서 종도들이 화합하고 서로 화해하는 그런 이제 규정부가 되도록.
특히 태고종만이 가진 전법사 제도를 특화해 포교의 틈새를 공략한다는 계획입니다.
사회에서 어느 정도까지 입지가 된 분들도 많고 또 거기다 더해서 정말 그 불교에 귀의해서 부처님을 모시고 정법을 통해서 다가가는 정말 그런 제도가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둥근 원탁에 마주 앉은 제28대 집행부의 각 부실장은 종단 발전과 대사회적 역할을 위한 의지를 다졌습니다. BTN 뉴스 하경목입니다.